안녕하세요 여러분. 50대와 60대 이상을 챙기는 챙겨보는 실버TV입니다. 국민연금을 다루었던 지난 영상에 이어 오늘은 기초연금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리나라의 기초연금 현황과 효과 및 문제점 등에 대해 다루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장수의 법칙에서는 손떨림 현상의 원인을 밝힌 연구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 7월 4일 연합뉴스입니다. 기초연금 수급자가 기초연금 제도 시행 5년을 맞은 현재 520만 명을 넘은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이는 2014년 7월 이 제도가 도입되던 당시에 비해 22.8% 증가한 수치입니다. 기초연금은 만 65세 이상 인구 중에서 소득 및 재산이 하위 70%에 해당하는 어르신들의 노후소득을 보장하기 위해 도입되었습니다. 올해 선정 기준액은 65세 이상 단독 가구일 경우 월 137만원, 부부 가구일 경우 월 219만 2천원입니다. 수급자 수는 지난해 500만 명을 이미 넘었고 65세 이상 인구 대비 수급자율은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난 3월 기준 수급률은 67.3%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지만 정부 목표치인 70%에는 못 미쳤습니다. 그 이유는 거주불명자와 공무원, 사학, 군인 등 특수직역연금의 일시금 수급자, 그리고 기타 소득 및 재산 노출을 꺼리는 분들이 기초연금을 신청하지 않기 때문으로 추정됩니다. 기초연금액은 2014년 7월 월 최대 20만원으로 시작해서 매년 4월 물가 인상률만큼 증액되어 왔습니다. 현 정부는 작년 9월 연금액을 월 최대 25만원으로 인상했고, 지난 4월부터는 소득 하위 20% 이하 저소득 수급자에게는 월 최대 30만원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공단에 따르면 제도를 몰라서 못 받는 분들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연간 90만여 명의 수급 가능자를 발굴해서 신청을 안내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한 해 40만에서 50만 명이 기초연금 혜택을 새로이 받고 있다고 했습니다. 공단은 거동 불편으로 방문 신청이 어려운 어르신들을 위해 직접 직원이 가정을 방문해서 상담하고 접수하는 찾아뵙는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난 6월 17일 TBS 보도입니다.
노인 기초연금 도입으로 노인 고소득층과 저소득층의 총소득 격차가 줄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박명호 홍익대 교수와 박대근 차의과대 교수는 상위 20%의 소득을 하위 20%로 나눈 5분위 배율은 23배였지만 이 제도를 통해 15배로 완화됐다고 강조했습니다. 두 교수는 특히 제도가 도입되지 않았다면 소득분배와 빈곤은 더욱더 악화되었을 것이라며 이는 제도 도입 자체가 소득분배 개선과 빈곤 완화에 효과가 있었음을 시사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실질적으로 기초연금 제도가 소득분배 개선과 빈곤 완화라는 소기의 목적은 이루고 있으나 월 최대 30만 원이라는 금액을 감안한다면 현실적인 소득의 대체가 어느 정도까지 이루어지고 있는가 하는 부분은 우리 정부나 사회가 고민해 봐야 할 사실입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또 다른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3월 25일 중앙일보입니다. 기초연금 수령 자격을 따질 때 재산에서 주거 유지에 필요한 기본적인 비용을 뺀 후에 소득으로 환산합니다. 이를 기본재산액이라고 합니다. 보통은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을 기준으로 환산을 합니다. 서울과 6대 광역시는 대도시로 보고 1억 3,500만 원을 빼고, 중소도시는 8,500만 원을, 그리고 군 단위의 농어촌은 7,250만 원을 뺍니다. 그런데 이 3단계 구분대로 부동산 가격이 형성되지는 않습니다. 대도시보다 일부 중소도시는 부동산 가격이 높기도 하고, 또 군 단위 농어촌도 일부 지역은 중소도시보다 더 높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기초생활보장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대도시, 중소도시, 농어촌으로 3단계 재산 공제를 하되 공제액이 다릅니다. 하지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부동산의 시가 변동은 반영하지 않습니다. 이에 따라서 국민권익위원회는 지난 2011년 기초생보제의 3단계 기본 재산 분류 기준을 대도시 규모에 따라 세분화하라고 권고했지만 보건복지부는 아직도 손대지 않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기로는 경기도와 제주를 비롯한 몇몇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이미 현실을 반영할 수 있는 연구 결과를 확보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현실을 반영하는 정책이 하루속히 개선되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향후 정부의 이에 대한 대처가 매우 궁금해집니다. 오늘의 장수의 법칙입니다.
무의식 떨림은 65세 이상 7명 중 1명에 나타나는 증상으로 떨림을 억제할 수 있다면 어르신들이 취업 활동을 향후에 지속하는 데 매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노화가 진행되면서 현저해지는 떨림 증상인 본태성 진전증은 65세 이상의 14%에서 나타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본의 한 대학원 의학 연구과 연구팀은 소뇌로부터 운동에 관여하는 전기 신호를 보내는 신경세포의 돌기 부분에서 단백질의 일종이 소실되었기 때문임을 확인하고 이에 대한 근본적인 치료법 개발에 나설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동안에 이에 대한 치료는 약물에 의한 대증요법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알코올 의존증이나 신체가 긴장된 상태에서도 이러한 떨림이 있다는 점에서 이 연구팀은 앞으로 확실한 메커니즘을 규명한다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도 준비한 내용이 유익하다고 생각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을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챙겨보는 실버TV, 여러분을 챙기겠습니다.